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쎄씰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랑하는 누드 립들을 추천드리려 해요. 이 영상은 특별히 구독자님들의 요청은 따로 없었지만 그래도 제가 이런 색감을 좋아해서 꼭 추천드리고 싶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여름쿨 라이트 밀키 타입 추천 영상은 촬영을 마친 상태인데요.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세련되고 분위기 있는 누드립 추천부터 시작해볼게요. 맥 파우더 키스 립스틱 테디 이 점 영. 아주 살짝 포근한 뉘앙스가 있는 누드 코랄 베이지 핑크 립입니다. 립스틱 제형이 포슬포슬해서 블러셔로 사용해줘도 자연스럽고 예뻐요. 지방시 루 루즈 벨벳 매트 립스틱 베주니. 테디 이 점 영보다 약간 더 pinky한 미지근 쿨한 느낌이 있는 누드 핑크 베이지 컬러예요. 겨울쿨 소프트, 여름쿨 소프트 누드 립으로 가장 추천드리고 저처럼 약간 미지근 쿨한 핑크 좋아하시는 봄웜 소프트분 있으시다면 추천드립니다. 샬롯틸버리 필로우 토크. 자연스러운 입술색과 닮아있는 약간의 탁도가 있는 핑크 베이지 색이에요. 가을웜 라이트, 가을웜 소프트, 겨울쿨 소프트, 여름쿨 소프트 타입의 배경 립으로 추천드려요. 제스잽 립코튼 쉘. 아주 깔끔한 정석의 누드 베이지 컬러입니다. 제형이 가벼워서 누드 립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창백해 보이지 않아서 좋고 모던하고 세련되어 보이는 이미지가 있어요. 어뮤즈 듀틴트 산들. 밀크티 섞은 것 같은 살구 베이지 물먹 틴트입니다. 매트 누드립 바르고 그 위에 얹어줘도 너무 예뻐요. 어뮤즈 슈 벨벳 밀크티. 봄웜 라이트 타입의 립으로 가장 추천드리는 코랄 베이지 컬러예요. 형광기가 진짜 반의 반방울 정도 섞인 화사한 느낌이 있습니다. 봄웜 소프트와 가을웜 라이트 타입의 베이스 용도로도 괜찮아요.
힌스 무드 인핸서 리퀴드 글로우 인뎁스. 탁도 있는 밀크티와 taupe 베이지 섞인 도톰한 틴트입니다. lip 마무리로 소량 바르면 뭔가 분위기가 생겨서 좋아했는데 촬영하고 보니 단종이 되었더라고요. 이보다 덜 탁하면서 색이 좀 더 연한 대체품이 하트 퍼센트 틴트 무드 베이지랍니다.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대체품을 사용해줘도 아주 예쁩니다. 디어 달리아 페탈 터치 플럼핑 립 벨루어 크렘 캐러멜. 제가 당시에 바르는 순서가 헷갈려서 이곳에 바르고 있습니다. 크렘 캐러멜은 살짝 탁도가 있어서 이번 영상의 누드 lip 중 상대적으로 가장 성숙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밀크 코코아빛 섞인 포근한 온도감의 warm 베이지 lip이에요. 리사 엘드리지 립스틱 벨벳 폰. 직구로 구매할 수 있어서 번거롭긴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정석의 누드 베이지 톤, 가장 이상적인 matte 텍스처를 가진 누드 립스틱입니다. 구십 년대 슈퍼모델이 연상되는 컬러를 만들었다고 리사 엘드리지가 lip 설명을 했던 기억이 얼핏 나는데 정말 그런 누드 lip 도톰하게 바르던 구십 년대 감성이 있어서 제가 아주 사랑합니다. 국내에 가장 비슷한 색이 앞서 보여드렸던 제스잽 립코튼 쉘인데요. 벨벳 폰이 약간 더 탁도가 있고 제스잽 쪽이 살짝 더 컬러가 가벼워요. 제스잽 립코튼 커큐민. 누드립 추천 영상인 것 치고는 좀 coral에 가까운 coral 베이지에 살구 살짝 탄 봄웜 톤에서 가을웜 라이트 타입 분들까지 추천드리는 화사한 포근 따뜻 색상이에요. 여기까지가 제가 개인적으로 daily로 자주 썼던 분위기 있는 누드 lip들이었어요. 제가 누드 lip에도 핑크 lip만큼이나 꽤나 진심이어서요. 여러분들도 혹시 저처럼 누드 lip을 좋아하신다면 또 다른 핑크 베이지 lip들 위주로 이 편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아직 누드 lip들이 예쁜 것들이 더 남아있답니다. 혹시 이 편 원하신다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그럼 조만간 여름 cool light milky 타입 lip 추천으로 찾아뵐게요. 안녕!